HL D&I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HL D&I 이런 거는 안심하고 들어가실 수가 있겠죠. 디앤아이 상한가 이천팔백십 원이고요. 매수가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좀 내려갔네. 이칠칠오. 뭐야 이거. 더 밑에서 들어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이칠사육. 음, 호가창이 되게 가볍구나. 일단 목표가 기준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을 때 여기가 삼천구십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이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는 지금 꽤 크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 걸로는 여기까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천구백사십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많이 오르네. 세력 평단가는 잠시만요. 어, 이십 년 거부터 볼게요. 지금 세력들은 여기까지 놀던 애들은 다 나갔어요. 다 나가고, 여기서도 이제 나가고, 이걸 마지막으로 나가고, 이제 새로 들어오기 시작한 게 이천십구 년 여기서 들어왔다가 이 코로나 때 살짝 견디고, 그 다음 다시 거래량 계란 거래량 터진 게 이천이십일 년이다. 이십일 년이니까 한번 보자. 이십일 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역대 최대 거래량이죠.
역대 최대 거래량이 이때 터졌는데, 아, 이때 터졌는데 이게 다 나간 건가? 그게 중요하죠, 우리는. 음, 나가진 않았어요. 나가진 않았는데 일부 익절한 것 같고, 아, 작전 치는 애들은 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여기서 대량 거래량 한번 빵 터졌죠. 그 다음에 횡보를 보여줬어요. 지켜줬어요. 지켜줬는데 무너져 내렸죠. 이거는 여기서 이제 매수 당한 사람들, 매수가 진행된 사람들, 매수가 진행된 투자자들이 이제 버틴 거다, 물타기 한 거다. 계속 버텨줬는데 큰 박스로 보면 이렇게 보이죠. 더 이상 이제 버티지 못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손절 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이렇게 또 횡보를 보여주고 솟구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벌써 삼천 원이 솟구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제가 최소 한 달, 이왕이면 두 달, 그리고 가능하면 세 달 횡보를 보여준 종목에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횡보를 보여주다가 이렇게 빵 치는 거. 그러니까 빵 친다고 무조건 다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는 횡보가 없죠. 그죠? 이렇게 횡보를 보여주다가, 그러니까 이 자리는 이게 누가 봐도 횡보는 아니죠. 그냥 이 골, 골파기였지. 그래도 이때 진입을 했으면 여기 전고점 돌파한다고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지-, 보고 진입했으면 이만큼은 먹었죠. 근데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횡보하고, 횡보하다가, 횡보하다가 이렇게 솟구친다. 그러면은 이건 이제 좀 크게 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황금선하고도 가까워지고 있죠. 황금선하고도 가까워지고 있고, 이동평균선이 지금 역배열로 확장이 되고 됐는데, 역배열 확장해서 지금 백십이 일선을 이제 뚫어 올리면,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면 이제 바로 들어가시면 되죠. 세력 평단가는 여기서부터 이제 관리를, 관리가 들어왔기 때문에 여길 기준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가 찍겠는데요.
세력 평단가는 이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칠백육십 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물타기는 더 이상 밀리면 안 되는 자리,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물타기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사백오십 원. 뭐하는 회사인지 잠깐 볼까요? HL_D&I 이 종합건설업체 종목 분석. 회사 건설, 아, 회사가 건실하네요. 튼튼하죠. 이런 건 뭐 상장 폐지는 안 되니까. 어? 목표가 바로 달성해 버리네요. 축하드립니다. 뭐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아요. HL_D&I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